이 양반 유시민이다. 정치를 하면서도 정치가 싫었던 사람이다. 2013년 2월 그는 이렇게 말했다. 너무 늦기 전에 내가 원하는 삶을 찾고 싶다. 직업으로서의 정치를 떠납니다. 정치인으로는 은퇴 선언, 인간으로는 회복 선언이었다. 유시민은 1959년 경북 경주 출생이다. 법학과 대신 경제학과를 택한 이유가 걸작이었다. 유신헌법을 공부할 수는 없었다. 그 한마디에 대학신문 기자들이 박수를 쳤다. 그리고 그는 학생운동, 구속, 강제징집 파란만장한 젊은 시절을 보냈다. 그런데 말이다. 감옥을 다녀온 대학생이 갑자기 작가가 되더니 거꾸로 읽는 세계사로 100만 부를 팔았다. 말 잘하고 글 잘 써서 먹고 살던 청년이 결국 국회의원이 되어 마이크를 잡았다. 노무현 정부에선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일하며 노무현의 정치적 경호실장이란 별명도 받았다. 하지만 정치의 현실은 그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낙선, 분열, 폭력 이상보다 생존이 더 필요한 세계였다. 그리고 2013년 유시민은 말했다. 저는 졌습니다. 그 패배의 문장이 오히려 유시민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정치를 떠나 지식 소매상으로 돌아간 그는 여전히 말로 세상을 흔드는 사람으로 남았다. 책을 쓰며 유튜브를 하며 생각을 파는 사람이 된 것이다. 2025년 정치 은퇴 12년이 지나도 시사저널이 가장 영향력 있는 사회인 1위로 뽑았다. 이 양반, 정치는 졌어도 인생은 이겼다. 권력의 언어를 버리고 시민의 언어로 돌아간 사람. 그래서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그는 정치인보다 더 정치적인 시민이 되었단 말이다.